죽은 교회를 살려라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면요, 죽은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 시대도 구약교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은 교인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시는데 그 은혜를, 은혜도 모르고 세상과 타협하며 살면서 자기 자신의 물질에 치우쳐서 부귀 영화에 치우쳐서 자기 영혼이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이미 죽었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다. 하나님이 탄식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 사데교회 통해서 이 땅에 교회를 주셨습니다. 사람들을 살리려고 영원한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교회를 세워주시는데 이 교회들은 사데교회처럼 세상과 타협하고 물질적인 부여에 만족하고 쾌락을 즐기는 데 만족하고 우상 섬기는 데 거기에 또 관심 가지고 영혼이 다 병들고 죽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나타내지 못하는, 세상에 생명을 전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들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지요. 이 병든 자, 또 다친 사람, 또 몸이 부서진 사람, 이런 것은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죽었는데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하나님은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음부에 내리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훈련시키기 위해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 또 벌 주신 게, 벌 주셨지요. 한 약 한 천구백 년 정도 전 세계를 떠돌아다니며 이제 그런 생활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죽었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 마른 뼈 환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시고 그 골짜기에 수많은 뼈들, 뼈들이 막 수한 걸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야 에스겔아, 이 뼈들이 살아나겠느냐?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이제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너도 그대로 명해라. 그 에스겔이 그대로 명하지요. 이 뼈에 힘줄이 붙고, 그 다음에 살이 붙고, 그 다음에 가죽이 덮이고, 그런 살아나지 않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죠. 생기에 와서 생기야 불어넣어라. 막 이렇게 사, 뼈들이 막 부다다다닥 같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살아나고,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었더라. 이스라엘의 회복을 의미해 주고 있지요. 하나님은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들이 건물은 버젓하고 겉으로는 화려하고 뭔가 성공한 것 같고 정말 겉으로는 사는 것 같지만 죽었습니다. 예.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 사데교회처럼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죽은. 근데 이 사데교회는 이 절을 보면요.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완전 죽은 것이 아니고 조금 남아있다는 것이, 조금 남아있다는 것이. 이런 교회 살리려면 첫째는 목회자, 사역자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사가 살아야 한다. 일 절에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느라, 사자가 목회자, 사역자, 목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별 가지니 일곱 별도 목회자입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있긴 하지만 일단은 이게 전체 흐름 보면 목회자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목사, 목회자를 교회에 맡겨주셨습니다. 양떼를 맡겨주셨어요. 이 교회가 살려면 첫째는 목사가 살아야 돼요. 제가 한 스무 살 때인가 양산, 양산 감림산 기도원에 한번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감림산 기도원에 역사가 많이 일어나서 또 소문도 많고 해서 은혜 받으러 능력 받으러 한번 가게 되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갔는데 양산에서 버스를 타고 거기 이제 기도원까지 가는데 양산에 또 유명한 절 있잖아요. 예, 통도사. 버스 탔는데 이제 앞에 옆 뒤로 오면 이제 아줌마들이 많이 탔어요. 그럼 얘가 우리 회색깔 옷 바지 그렇게 입고 다 절에 가는 것 같아요. 저 혼자만 이제 기도원 가고. 그 자기들이 이제 얘기하는 거 가만 들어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자기들은 이제 중들도 다 똑같은 중이 아니라는 것이죠. 중 가운데 땡중이 있고 또 땡중 가운데도 돌땡중이 있다는 거예요. <laughs> 제가 뒤에서 기대, 기대 좀 웃고 그랬는데, 중들도 다 똑같은 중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지만은 목사도 다 똑같은 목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일꾼이 있고 선한 목자가 있고 삯꾼이 있다는 거예요. 요즘 이렇게 보면은 참 그래, 그래, 그래도 좀 착한 목사 있는 것 같아요. 충실하게 이렇게 목회를 잘 하시는 목사님 계시고, 저도 찌르긴 찌르지만 그런 분도 계시고, 또 한편으로 보면 또 이렇게 정치하느라 바빠요. 정치로 막 바쁜 사람이 있어요. 또 놀고 관광하고 즐기, 그런 즐기는 또 그런 분도 계시고. 어쨌든 교회가 살려면, 교인들을 살리려면, 사람들을 살려면 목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목사가 살았다는 것은 일 절 말씀에 지난주 말씀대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성령을 날마다 사모하고 충만을 구하고 애쓰는 그런 사람. 첫째는 그 목사예요. 그 다음에 섬김이 있어요. 헌신이 있는 목사예요. 그 다음에 행함이 있어요. 말씀대로 행함이 있어요. 그 사람이 살아있는 목사입니다. 그렇죠? 학벌 좋다. 뭐 대학원 다니고 어떤 뭐 다른 뭐 박사학위 많, 많다. 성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교회를 들어 죽입니다. 이론만 자꾸 하다 보면. 목사가 살아야 돼요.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보면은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첫째는 목사가 살아야 돼요. 목사가 먼저 정신을 차려야죠. 하나님의 소명 받은 사람, 사명 받은 사람이, 부르심 받은 사람이 목사를 해야 돼요. 하나님이 야야 모세에게, 이사야에게, 바울에게 직접 뭐 나타나시든지 말씀하든지 꿈으로든지 환상으로든지 야야 니 뭐 해라, 목사해라. 하나님 말씀은 증거해라. 그래서 뭔가를 체험을 해요. 체험을. 그렇지 않고 내가 막 예, 목사해야지. 우리 교회 담임 목사 보기 저래 목사해가지고 우리 교인들 다 죽인다. 저거. 저 행동하는 목사가 지금 목사냐? 아이 안 되겠다. 내가 목사 본때를 보여주겠다. 이런 식으로 마음에 결단해가 목사하는 사람 하는 하면 안 된다. 그런 사람 깨있어요. 그리고 막 사회생활, 직장생활 막 하다가 안 되고 안 되고 해가지고 아이고 하나님이 나를 또 목사를 가는 것 같다. 이래가 또 신학교 온 사람 많아요. 그것도 안 됩니다. 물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잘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아니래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세운 사람은 뭔가 체험을 해주세요. 체험을 해주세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라. 육신을 추구하는 그런 목사는 안 됩니다. 영을, 영적인 것을 충만히 사모하는 사람, 그 사람이 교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를 살리려면 각성하여 살아있는 부분을 견고하게 보존해야 됩니다. 이 절 말씀, 그 말씀이거든요. 너는 일깨어, 일깨라는 말이 각성한다. 계속적으로 깨달음을 얻는다. 계속적으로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뉘우치고 새롭게 한다. 그 의미입니다. 그 너는 일깨워. 자기 자신이 진짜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세상 유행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인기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여기 일깨워 하는 것입니다. 일깨워. 그런데 오늘날 교회 보면 일깨워, 이게 깨달, 깨달으려고 하지를 않아요. 자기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자기와 정말 교통하고 있는지, 교통하고 있는지, 막혀 있는지, 덮여 있는지, 이거 저 뭐해, 뭐해. 죽었기 때문에 그렇고 다 시들시들 다 죽어가고 일깨워하지를 못합니다. 죽은 교회를 살리려면, 병든 교회를 살리려면 일깨워야 돼요. 첫째는 목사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이 일깨워야 돼요. 각성, 각성이에요. 각성. 보통 도 닦는다 그러잖아요. 도 닦는다. 이 교회 다니는 것은 도 닦는 겁니다. 도 닦는 거. 그 세상 사람 어떤 뭐 다른 종교에서 도 닦는다 그게 아닙니다. 쓰들만 도 닦는 게 아니라니까요. 머리 빡빡 깎고 뭐 이게 뭐 이렇게 가부장 딱 해가지고 도 닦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들이 도를 닦아야 돼. 도를. 그 옛날에 한번 제가 삼십오 년 만에 초등학교 친구를 만났습니다. 얼마나 반갑던지. 걔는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녀요. 저는 어릴 때 교회 안 다녔는데. 그 제가 목사 됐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하고 그러는데. 그 저보고 그래요. 그동안 뭐 했나 그러네요. 제가 도 닦고 왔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도 닦, 도 그런 얘기하면 됩니까? 제가, 니 교회 그동안 열심히 한 삼십 몇 년, 사십 년 다녔는데 그것도 모르나. 고린도서 고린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나오잖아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이론, 하나님께서 이 땅에 행하신 일, 십자가를 통해서 그게 도라면 도. 우리가 교회 다니면 그냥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복 받고 잘 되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어떤 도, 어떤 이론을 펼쳤는가, 도, 그걸 깨닫는 거야. 날마다 깨달아 가는 거예요. 시편에 보면 하나님의 도라는 것이 많이 나옵니다. 도, 도. 길이죠. 하면 길.
이게 일깨워하는 말이 그 말. 내가 교회 잘 다니고 있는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고 있는지 날마다 반성하고 뉘우쳐야 되는데, 혹 교회는 오기는 오는데 또르르 와가 그냥 찬송하기도 하고 말씀도 하고 땡 끝입니다. 끝이. 그게 교회 생활 아니라는 것입니다. 종교 생활이. 기분 좋으면 오고 기분 껄껄하면 안 나오고 그, 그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깨워. 자기 자신이 죽었는지 또 병들었는지 이걸 한번 점검하는 거, 깨닫는 거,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그냥 놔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죽게 된 것. 죽게 된 것 살려야 된다. 살려야 된다. 요즘에 산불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딴 게 난리가 아니고 그거는 그게 재앙이잖아요. 재앙. 첫째 나팔 재앙이 땅, 땅의 수목의 삼분의 일을 불태워버립니다. 식량난이 오는 것이죠. 기근이 옵니다. 다 타버리는. 이게 이제 다 껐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작은 불씨가 또 살아나가지고 다시 또 불을 번졌다. 이게 이 절 말씀에 이 사데교회는 완전 죽은 것이 아니고 그래 조금 살려고 하는 거기 조금 남아있다는 것이죠. 믿음이 꺼질랑 말랑 거기 남아있다는 것이죠. 옛날에 우리 촌에서 이제 불 떼다 보면 소주 끓이거나 뭐 밥하거나 막 불 떼잖아요. 나무 끄고 불 떼고 하는데 처음에 보면 이렇게 불씨를 하다 보면 이게 잘 안 붙어요. 그걸 뭘 사용하냐면은 풍로, 손풍로, 이게 풍로 아실란가? 예. <laughs> 제가 또 인터넷 보니까 손풍로 보니까 이게 풍로 종류가 많더라고요. 전기 풍로 많은데. 이게 풍로가 하면 잘 붙어요. 산소를 불어넣는 것이죠. 불 타는데 산소가 필요하니까. 이게 우리 만약에 우리 교회가 믿음이 조금 헐렁헐렁 타고 있다. 활활 타는 게 아니고 산불은 확 안 나야 되지만 교회는 성령의 불이, 믿음의 불이, 기도의 불이, 찬송의 불이 활활 타야 되는데 쫄매 헐렁헐렁 헐렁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풍로를 이렇게 붙여야 되지. 목사가 살아있어가지고 풍로가 이렇게 붙이면 제가 어떤 데 보면 제가 이렇게 크게 부르잖아요. 예. 신나게 막 팍 부를 때 있잖아요. 예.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가지고 찬송도 막 신나게 부릅니다. 거기에 불어넣는 거예요, 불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같이 좀 이렇게 신나게 불어야 되는데 목사가 또 히블러 해가지고 찬송 부르면 히블리 그, 그렇잖아요. 목사가 좀 신나게 부르면 좀 이렇게 따라가지고 불러야 되는데 히블러 히블러. 참 이게 믿음 살리는 거지 보통이네, 보통이네.
이 교회를 선택할 때에 큰 교회, 장로 될 만한 교회, 권사나 될 만한 교회, 내한테 좀 뭔가 또 물질적으로 도움되는 교회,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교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내 영혼을 펄펄 살릴 수 있는 그런 교회를 택해야 된다니까요. 우리 영천에 이게 한 백, 한 몇 개, 백육 개 교회인 것 같아요. 교파를 초월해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살아나는지, 삼위 하나님을 날마다 알아가고 있는지, 그런 교회. 또 내 안에 전도의 불이 사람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자꾸 이끌어줘가지고 전도할 수 있는 그런 교회. 요즘 이 전도의 불이 그냥 다 죽어버렸어요. 다 죽어. 안 된다, 안 돼, 뭐. 한번. 한번 시도도 안 하고, 한번 안 된다, 안 돼, 안 돼. 된다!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신 자서 내게 다 할 수 있다. 이런 믿음으로 대독 말도 했는데 요즘은 아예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딱 저 말을 안 해, 말을 안 해. 자기가, 자기가 죽었으니까 말을 안 한다. 자기 안에 예수님을 충만 안 하니까 예수님이 안 나온다니까. 자기 안에 돈이 먹, 먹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맨날 먹는 거 얘기하고 돈이 하고. 어디 가면 맛집 있는가. 세 번째로 죽은 교회를 살리려면 초심으로 돌아가서 생각하고 지켜가지고 회개해야 합니다. 삼 절 말씀 말하죠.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처음으로 돌아가요. 처음. 첫사랑이죠. 처음에 성령으로 거듭나면 영적 세계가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하면 얼마나 기쁩니까? 이야, 천국이 있구나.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 나의 구를 주님이구나. 내가 나를 죽었구나. 죽어주셨구나. 이거 깨달으면 이야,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게 거듭나는 체험이죠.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 경험이죠. 이게. 그 처음, 처음입니다. 그럼 삼 절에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그 예수 믿은 지 십 년, 이십 년 지나가지고 냉랭 해가지고 그냥 말씀을 그냥 설교가 재밌는 것만 귀에 자기가 가려운 부분만 깔 끌어줬으면 그런 말씀만 이게 아니에요. 영적 다 주고 그 처음 자기가 거듭날 때 그걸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 저는 그 생각하면 저는 체험이 많아가지고 처음에 막 얼마나 기쁘던지 이 간증하려면 시간 너무 많이 가면 안 되겠고, 하여튼 매일 교회 가고, 매일 교회 가고, 학교 갔다 오면, 학교 가기 전에 교회 가고, 물론 새벽기도도 가고, 학교 갔다 오면 또 교회, 교회 가고, 집 보다가 교회. 뭐 그리 지대로 처음이에요, 처음에. 너무 좋으니까. 지금 이제 살리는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그게 교회야. 중고등부 예배 드리면 참, 참 마음 아파. 그게 죽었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데교회도 죽었으니까 처음에 걸 한번 생각을 해봐라. 그리고 지켜라는 것은 변질시키지 마라. 변질되지 마라. 굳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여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처럼 이게 두아디라 교회 하시는 말씀처럼 지켜라는 말, 그 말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라. 처음 사랑, 첫사랑. 내가 예수 믿을 때, 믿음 충만할 때 그걸 딱 생각해가지고 야, 그걸 지켜야 되는구나 해가지고 그 다음에 회개해. 뉘우치고 반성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길로 돌아가는 것. 돌아가는 것. 그게 있어요. 잠언 오 장 이십삼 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그 설교를 데살로니가 이 장 십삼 절 말씀처럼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설교를 사람의 말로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돼요. 요즘은 동영상 우리 대한민국 막 설교가 얼마나 많은지. 누가 잘하나 못하나, 뭐 히비기 잘하나 못하나, 뭐. 이것이 아니고 사람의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돼요. 만약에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을 안 받으면 죽어요, 죽어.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리라. 그게 멍한 거예요. 뭐. 영성이 맑고 밝고 강한 영성이 돼야 되는데 멍청해. 어리석고 미련한 영성이. 세상의 유혹들 그런 만 열려가지고 그런 걸 다 잘 받아들이는데 세상 유행 따라 사는 건 다, 다 잘하는데 교회를 살리는 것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죽이는 것은 쉽습니다. 산불, 저, 저, 강원도, 뭐, 여기 경상도 불났는데 수십 년 동안에 잘 키워놨는 소나무, 나무들, 뭐 한순간에 한순간. 우리 항상 명심해야 됩니다. 저도 며, 며칠 안 있으면 육십 세인데, 저도 좀 육십 살인데, <laughs> 육십 살 동안 이, 저, 이 몸뚱아리 살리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죽으려면 한순간입니다, 한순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죽는 게 아니고, 막 자살 때문에 막, 어제 오늘 뉴스 보니까 또 어느 뭐 차 안에서 몇 명 또 이게 죽었더라. 어느 집에 또 뭐 이게 뭐 자매가 죽고 어머니는 위중한 상태고 자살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육십 년, 육십 년, 오십 년, 사십 년 동안 몸뚱아리 그렇게 살리려고 그렇게 고생했는데 한순간에 그냥 죽여버려요. 오늘 중요한 게 우리 생명이잖아요. 제일 소중한 게 우리 목숨이에요. 예. 이 목숨보다 중요한 게 믿음. 내, 내, 내 믿음이 죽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죽은 교회를 살리려면 첫째는 목사가 살아야 돼요. 예. 지도하는 사람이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각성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각성해야 돼요. 자기 자신이 살아있는지 그 장점을 자꾸 살려야 돼요. 그리고 견고히 보존하고, 그리고 초심으로 돌아, 돌아가야 돼요. 처음 믿을 때, 예수를 처음 믿고 기쁘고 좋을 때 그걸 생각해가 잘못했으면 회개하고 삶, 그것이 곧 살리는 거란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살려주옵소서. 믿음을 살려주시고, 기도를 살려주시고, 찬송을 살려주시고, 전도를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합력하여 하나님의 교회로 우뚝 세워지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 생명을 끼칠 수 있는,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백십칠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